나는 짐이다. 짐이 짐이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항상 비폭력적으로 평화롭게 살도록 하여라.
예, 전하.
그래 그래. 너 어떻게 이제 요새는 안 싸우지?
아, 요새는 안 싸우더니, 아, 제가 언제 싸웠다고 그러세요?
이것도 거짓말하는 거야. 너 거짓말 캐릭터가 너 임마 거짓말.
예?
너 저번에 언년이랑 머리 쥐어뜯고 싸우고 욕하고 내가 다 봤는데 임마.
무슨. 아이고, 진짜, 그거 딱 한 번 싸운 거를 갖다가 언제적 얘긴데 계속 그걸 알고, 진짜.
욕도 진짜 어쩜 이렇게 걸쭉하게 하는지.
아유.
아무튼 너는 너무 폭력적이야. 욱하는 거 좀 버리라고 알았어?
예, 전하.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으로서, 어? 그렇게 쥐어터지면서도 침략을 한 적은 한 번이 없어요. 이거는 뭐 평화를 사랑해도 해도 너무 사랑해, 그지? 어떤 미치도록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민족의 그러니까 힘이 없어서.
그거는 전하, 우리가 힘이 없어서 그렇죠.
야! 너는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 아무리 그래도 너는 그거를 그런 식으로 너 사실일지라도 그런 식으로까지 임마 얘기를 하면은 우리 민족의 모양새가 뭐가 되니 임마.
사실이잖아요.
자식은
아무튼 그 평화를 사랑해도 정도껏 해야죠.
알았다고 알았다고 그래. 평화를 그래서 어느 정도 그래 수정하자. 평화를 과하게 사랑해서 좀 문제가 있을 정도였다 뭐 그런 식. 그래 그렇더라도 그래 뭐 왜?
참, 전하. 그럼 혹시 그것도 우리가 평화를 사랑해서 그런 건가요?
뭔 소리 하려고 그래 또?
아래업계 황공하오나.
황공하면 아래지 마 임마. 왜 황공한 걸 아래려고 그래?
궁금해서 그러죠. 우리가 진짜 평화를 그렇게 사랑하나.
뭔데 뭔데?
그 왜 그 우리 무기가요, 완전 불량품 투성이라면서요?
응. 이거 왜 그 아니 저기 내 말을
전투기 부품도 불량품 투성이고, 그리고 물에 떠야 할 장갑차가 그냥 바로 물에 꼬르륵 박히고, 탱크는 엔진 고장에 뭐 총은 총대로 뭐 아주 그냥 부실투.
야야야! 그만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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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임마!
아이 진짜 전화. 아이
나라고 그걸 모르겠니? 나도 그 불량 무기를 때문에 골치 아파요. 죽겠어 아주 그냥. 응?
아유 진짜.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비싸기는 더럽게 비싸고 나도 지금 그것 때문에 속상.
그러니까요, 전하. 이것도 우리가 평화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뭔 소리를 자꾸 그쪽으로 이어가 임마.
왜요? 전쟁도 비폭력적으로 하려고. 그래서 무기가 이렇게 작동이 안 되고.
이게 내 짜 임마.
아이 진짜.
짜지? 손 안 씻었어 임마.
아이 진짜.
차라리 그냥 욕을 해 욕을.
아이.
무기가 불량인데 뭔 전쟁을 해. 응? 이건 그냥 말하는 것 보면 이게 너야말로 폭력을 불러요. 확 그냥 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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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저는 진짜 궁금해서 그런 거죠.
아무튼 요새 군대 얘기만 나오면 아주 열통이 터져 임마 내가. 어?
전하, 화내지 마세요. 평화 피.
됐어 됐어. 이건 너를 보면서 내가 무슨 평화를 논하겠다고 정말. 아휴 뭐라 저기 그나저나 네가 지금 저 입대를 좀 해라.
예? 예. 예? 아니 저보고 갑자기 그 입대라니요?
저기 최전방으로 가서 어?
최전방이에요?
어 거기를 가서 네가 그 액을 좀 받아내야겠어.
예. 예?
전방에 액이 많아도 너무 많아.
철책에도 핵, 철책, 철책이라고 그러잖아.
철제.
응. 무기도 핵. 응?
전하.
가서 노크하는 거 잊지 말고 노크 꼭 해야 돼.
아니, 전하 황공하옵니다.
황공하지 마. 황공하지 마.
어?
황공을 하지 말고 빨리 출발해. 야, 여기에 준비됐다.
아니, 아, 전하!
가지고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저를 어디, 저를 무슨 제사방으로 입대는, 전하!
빨리 와 임마.
가자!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가자!
가만히 마. 힘들면 뜸 떠줄게. 걱정하지 마.
전하, 우리는 사랑과 평화가 필요해요.
한동안 뜸 했었지.
에이, 진짜.
이리 와. 이리 와 임마.
어, 왜 그래, 진짜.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